부산 시민 여러분, 여기로 다 모이세요. 소통공감 부산발언대 시간입니다. 오늘 주인공은요, 기장군 기장읍 김민수님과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기장에서 온 김민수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오늘 이 앞에 차려진 것 그리고 제 앞에 냄새가 막 나는데 느껴지시나요? 미역과 다시마 소개하러 오신 것 같은데 오늘 발언 주제가 기장의 보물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기장미역 다들 아시죠? 초등학교 교과서에도 기장 특산품으로 소개된 기장미역입니다. 네.
네, 그럼 오늘 이 보석보다 더 빛나는 우리 기장의 보물 미역과 다시마 소개 준비되셨나요?
네, 준비됐습니다.
네, 그럼 힘차게 발언 시작해주세요.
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그 기장미역 좋다 좋다고 하는데 정말 왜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요. 이 기장미역은 그 우리나라 미역 중에 북방산 미역의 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 우리나라 미역은 크게 북방산과 남방산으로 나뉘는데요.
네.
이 남방산 미역은 부드럽고 엽체가 큰 반면에 기장미역은 어, 잎이 좁고 두꺼워서 어, 그 맛이 식감이 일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음, 기장 미역이 북방산 미역이라는 말씀이시네요.
네네. 지금 보신 이 기장미역이 바로 북방산 미역입니다. 또 특히 기장의 바닷물이 그 해수가 빠르고 또 이제 수심이 깊다 보니까 수직순환이 많이 일어나서 영양염류가 풍부합니다.
네.
네.
오. 영양염류가 풍부한 기장의 미역. 지금 앞에 있는 게 바로 기장 미역이죠.
네.
어, 미역이 근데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어, 둘 다 기장 미역인 거예요, 그러면?
네, 요게 이제 생미역이라고 이제 기장 바다에서 바로 채취한 생미역이고요.
네. 생미역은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네, 바로 이제 나물로 이제 드시기도 하고 사실 제철에 나기만 하기 때문에 이 철이 아니면 드시기가 어려운 미역입니다.
음. 네.
네.
아, 미역도 철이 있어요?
네, 이 십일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생산되는데요.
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돼서 지금 홍보해 주시는 건가요?
그렇죠. 이제 끝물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네.
그 옆에 있는 초록색 미역은 뭔가요?
네, 요 미역은 이제 이 생미역을 가지고 한번 살짝 데친 다음에 소금에 절인 염장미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
네. 네. 오.
흔히 시중에서 살 수 있는 미역은 다 대부분이 이 염장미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럼 아까 그 뭐 남해에서 나는 전라도 미역과 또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다를까요?
건조돼서 나오죠. 네. 네. 실제로 이제 기장미역은 체장이 팔십 센티미터여에 불과합니다. 커-, 이제 많이 자라도 이제 일 미터, <laughs> 네, 네.
<laughs> 약간 뱀장어 같이 생겼는데요.
근데 이제 남방산 미역은 이 크기가 한 네 배 정도 큰데요.
네.
사실 이, 이 줄기가 그 팔, 팔뚝만 합니다.
오. 발뚝만 하다고요?
네, 남방산 미역. 네.
오.
그래서 이 기장미역은 이 물살이 세다 보니까 이 조직 자체가 단단한 거죠. 그래서 오돌오돌하고요.
음, 그럼 가격도 다른가요?
가격도 이제 이 생미역 기준으로 했을 때 한 네 배 정도 차이 나고요.
네 배 정도 기장 미역이 훨씬 비싼 거죠?
네, 네, 비쌉니다. 네.
그야말로 미역 중에 또 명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
네, 명품 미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미역은 이런데 지금 한번 미역 맛봐도 될까요?
한번 드셔보시죠. 네.
저 지금 약간 궁금했는데 아까부터 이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만큼만 잠깐 먹어볼게요.
네. 네, 네, 네.
음, 오, 이 기장 <laughs> 바닷물에 이 향기가 그대로 전해오는 것 같은 이 미역 정말 말씀하신 대로 쫄깃쫄깃하고요.
네. 네.
음, 식감이 아주 살아있어가지고 아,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은데 요 옆에 다시마도 참 궁금해요.
네. 네, 요 기장 다시마는 마찬가지로 이제 북방산 다시마의 대표고요.
아,
네, 이제 남방산 다시마와 다른 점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체장이 짧고 두껍고 잎이 좁습니다.
음, 요것도 생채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?
건조를 했을 때, 네네, 그냥 드셔도 되고요. 그냥 드셨을 때 기장 다시마는 짜지 않고 담백합니다. 그리고 감칠맛이 더 많이 들어요.
에이, 어떻게 뭐 짜지 않고 담백한 다시마가 어디 있겠어요.
<laughs> 한번 드셔보시죠. 네네.
씻어서 오셨나?
아닙니다.
음.
두껍다 보니까, 네.
<laughs> 네, 근데 진짜 이걸 그냥 앞에 놔두고 스낵으로 우리 그냥 과자처럼 먹어도 될 만큼 정말 괜찮은데요.
네.
요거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요?
많이들 드십니다. 네. 그거를 흔히 이제 후-, 쉽게는 이제 후라이팬에 약간 굽게 되면은 바삭한 식감, 네, 이 식감이 딱딱한 걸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.
다시마를 구워서요? 음. 음.
그러다 보면 이제 주전부리식으로 건강 간식으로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. 네.
주전부리식으로 먹을 수가 있고, 요 미역이랑 다시마가 요즘 이 황사랑 미세먼지 없애주는 데도 참 좋다고 들었습니다.
네, 네. 지금 그 미역기가, 미역의 이제 뿌리 쪽에 있는 미역기가 푸코이단 성분이라서 항암 작용이 있다 해서 그 많이들 찾는데요.
미역 귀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, 미역기가.
오.
그런데 이 다시마도 마찬가지로 그런 푸코이단 성분도 있고, 또 지금 말씀하신 미세먼지나 황사에 좋은 거는 중금속 배출을 하는 이런 해조류에는 그 알긴산이라는 다당류가 있습니다.
네. 음. 네.
이 알긴산은 이 체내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중금속을 배출시키죠. 예전에 일본 원전 터졌을 때, 그때 이제 방사능이 이제 뭐 저희도, 저희 나라도 영향을 받는 데서 그 요오드 성분이 이제 다시마 미역이 가지고 있는 요오드 성분 때문에 품귀 현상이 생기기도 했었죠.
그쵸. 네. 아, 그러면 일본 다녀오신 분들도 방사능 걱정 없이 요 다시마랑 미역 많이 많이 드시면은 건강을 또 찾을 수가 있겠네요.
네, 너무 좋습니다. 그, 이 가지고, 해조류가 가지고 있는 이 요오드 성분이 방사능도 막아주지만 실제로 지금 요즘 날씨 같은 때는 황사나 미세먼지 같이 중금속을 체내로 흡수하는 거를 이 미역 다시마의 알긴산이 충분히 이 노폐물을 빼줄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이 시즌에 많이 드시는 게 건강을 챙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. 네, 날씨 때문이기도 하지만 요 사월까지가 제철이라고 하니까요. 꼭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